새로운 군사 기술의 등장은 언제나 세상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특히 동북아시아처럼 긴장감이 높게 유지되는 지역에서 첨단 무기의 발전은 단순한 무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이 2026년까지 배치할 것으로 예상되는 Hyunmoo-2A 미사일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히 방어 수단이 아닌 전략적 억제력과 국가 기술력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현무2A는 외형만 보아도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날렵하면서도 안정적인 구조를 지니고 있으며 대륙간 탄도미사일보다는 짧고 컴팩트하지만 단거리 혹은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범주에서 매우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원통형의 본체는 고체연료 기반의 추진체와 전자장치들을 효율적으로 감싸고 있으며 꼬리 부분에는 안정된 비행을 위한 작은 조종 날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는 발사 직후부터 목표물에 도달할 때까지 비행 안정성을 크게 높여주며 고속에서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외형에서 눈길을 끄는 부분은 단순한 미적 요소가 아니라 기능적 완성도입니다. 한국은 현무2A를 설계하면서 궤적 제어와 정밀 유도를 중점적으로 고려했기 때문에 불필요한 돌출부를 최소화하고 공기 저항을 줄이는 형태를 채택했습니다. 이는 마하 단위의 고속 비행에서 안정적인 궤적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이제 성능과 엔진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무2A는 고체연료 로켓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체연료는 액체연료에 비해 관리와 보관이 용이하며 발사 준비 시간이 매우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군이 이 선택을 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안보 상황에서 몇 분 만에 발사 준비가 가능한 무기는 전술적 유연성과 억제력 측면에서 큰 장점을 가집니다. Hyunmoo-2A 최대 사거리는 약 300km로 알려져 있으며 이 수치는 단거리 탄도미사일 범주에 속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거리만 보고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이 미사일의 핵심은 정밀도와 파괴력에 있습니다. 최신형 관성항법 장치와 GPS 기반 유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원형공산오차 CEP는 수십 미터 이내로 줄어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도시, 군사기지 혹은 특정 전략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추진 성능 측면에서 현무2A는 발사 직후 강력한 추력을 발휘해 짧은 시간 안에 고도와 속도를 확보합니다. 엔진은 단순하지만 강력하며 유지보수가 적게 필요하다는 점에서 장기간 배치 운용에도 유리합니다. 비록 사거리는 제한적이지만 이 정도 성능이면 한반도 내에서 필요한 거의 모든 전략적 목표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가격과 관련된 부분은 매우 민감한 사안이지만 방산업계와 전문가들의 추정치에 따르면 한 기당 수백만 달러에서 최대 1,000만 달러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첨단 유도 시스템, 고체연료 엔진, 그리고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전자장비와 제어 기술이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대량 생산이 이루어질 경우 단가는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한국은 독자적인 생산 라인을 통해 해외 의존도를 최소화하고 있으며 이 역시 비용 절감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Hyunmoo2A 배치 시점은 2026년으로 전망됩니다. 이미 초기형 모델은 한국군에 배치되어 운용되고 있으며 이번 업그레이드 모델은 사거리와 정확도, 그리고 생존성이 강화된 형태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기존 무기를 개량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전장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최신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맞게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Hyunmoo2A는 단순한 발사체가 아니라 통합된 군사 작전의 한 축으로 기능하게 될 것입니다. 리뷰 차원에서 본다면 현무2A는 한국 방위산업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 외국산 무기에 의존하던 시절과 달리 이제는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최첨단 탄도미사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외형적 완성도, 고체연료 엔진의 성능, 합리적인 비용, 그리고 2026년이라는 명확한 배치 일정까지 이 미사일은 한국군의 억제력 강화에 중추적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주변국과의 군사적 균형을 고려했을 때 현무2A는 단순히 전력 증강을 넘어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한국은 방어적 목적을 강조하고 있지만 사실상 이 미사일은 한반도 전역에서 즉각적이고 정밀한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강력한 억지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Hyunmoo2A는 단거리 탄도미사일 범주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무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형은 세련되고 기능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엔진은 신뢰성과 기동성을 제공하고 가격은 첨단 무기라는 점을 감안하면 합리적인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2026년을 기점으로 한국군의 전략적 옵션을 한층 다양해질 것이고 이는 동북아 안보 지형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것입니다.